응? 이거 고추 섞어버려. 응. 까고 놀라했지. 자기 매운 거 못 먹어.
주고 싶은 거 줘.
눈, 반대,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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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엎드려, 엄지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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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먹어. 응? 아이.
어, 필름페스타에서 이제 상영될 상영작들이기도 하고요. 아, 제가 그러면 이 영상을 보면서 현장에서 한번 직접 소리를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느낌이 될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른 작품도 그 분위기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까 한번 가서 한번 해볼까요? 있어요? 네, 없죠? 다음 작품은 넘어가 볼게요.
네. 자, 여섯 번째 패스, 일곱 번째, 네.
자, 우리 친구는 우리 어, 후배 친구인데 한번 해본다고 해서 우리 무슨
네, 바로 그 다음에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네, 네. 많이 해봤어요. 와, 너무 잘하는데. 네.